알파벳 P, 이 글자를 떠올리면 어떤 모양이 보이시나요? 곧게 선 하나의 기둥, 그리고 그 기둥의 위쪽에 붙은 반원형 곡선. P는 직선과 곡선이 결합된 구조입니다. 기둥처럼 곧고 단단한 중심, 거기에서 바깥으로 밀려나가는 곡선. 이건 마치 무언가가 안에서 차올라 밖으로 터져나가려는 압력처럼 보입니다. P는 누르고 밀어내고 드러내는 힘을 가진 글자입니다. 그리고 소리도 그렇습니다.
P.
입술을 닫았다가 작게 그러나 강하게 터뜨리는 소리, 순간적인 압축과 방출, 그 힘으로 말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P는 감정, 생각, 에너지, 그걸 입 밖으로 꺼내는 표현의 첫 글자예요. P는 그 모든 것을 밖으로 꺼내고 드러내는 글자입니다. 그럼 P로 시작하는 단어들을 볼까요? 첫 번째는 안에서 밖으로 내보내는 힘, 두 번째는 보이지 않지만 어떤 것을 움직이게 만드는 동력, 세 번째는 압력을 가하고 무언가를 더 강하게 전달하는 행위, 네 번째는 생각만 하던 것을 실제 행동이나 표현으로 옮기는 것, 다섯 번째는 개인적인 것이 세상 밖으로 드러나는 과정, 그리고 마지막은 자기 안에서 차오른 감정을 자신 있게 바깥으로 드러내는 태도.
Push. Power. Press. Perform. Publish. Pride.
이 단어들을 보면 P는 단순한 열여섯 번째 알파벳이 아니라 드러냄, 밀어냄, 표현, 압력, 확장을 가진 글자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하나 궁금해지죠. 왜 사람들은 P로 시작할까요?
People.
사람은 자기 안에 있는 생각과 감정을 서로 나누고 드러내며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P는 바로 그 자기 안에서 바깥으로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에너지를 담고 있는 글자입니다. 이제 P는 단순한 기호가 아니라 표현, 압력, 외향, 실행, 확장, 그리고 내면의 에너지를 세상 밖으로 전하는 시작점이라는 걸 느끼셨을 거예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P로 시작하는 단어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O와 비슷하지만 다른 글자, 알파벳 Q를 만나보겠습니다. 여기는 영알뜻, 글자의 감정을 담는 영어 채널입니다.